설날 덕담 한 그릇, 떡국의 마음. 글 천미진, 그림 강은옥. 떡국의 마음. 쭉 길고 긴 가래떡을 뽑는 마음은 내가 오래오래 탈 없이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. 썩뚝썩뚝 둥글게 떡을 써는 마음은 둥근 저 태양처럼 너의 새해가 빛나기를 바라는 마음. 뽀그르르 시간을 들여 뽀얀 육수를 내는 마음은 내가 만나는 세상이 따뜻하고 푸근하기를 바라는 마음. 턱! 달걀 깨는 마음은 너의 꿈이 더 자유롭기를 바라는 마음. 휘리릭 달걀 젓는 마음은 내가 세상과 조화롭게 어우러지기를 바라는 마음. 치 얇고 고운 지단 조심조심 붙이는 마음은 너를 곁에서 지켜보는 언제나 조심스러운 나의 마음. 쪽쪽쪽 푹 익은 소고기 잘게 찢어 준비하는 마음은 내가 항상 귀하게 대접받기를 바라는 마음. 송송송송 초록빛 싱싱한 파를 더하는 마음은 내가 늘 푸릇푸릇 생기롭기를 바라는 마음. 보글보글 새하얀 쌀떡 끓이는 마음은 너의 앞날이 밝고 깨끗하기를 바라는 마음.
따끈한 떡국 듬뿍 담아내는 마음은 내가 넉넉한 마음으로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. 고소한 김 조각 함께 올리는 마음은 너의 삶이 작은 부분까지도 고소하게 재미나기를 바라는 마음. 설날 아침 떡국 한 그릇의 마음은 너의 복을 비는 정성과 기도가 담긴 마음. 맛있게 먹으렴. 그리고 새해 복 듬뿍 받거라.